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신협 온뱅크 어플을 통해 손쉽게 신협의 조합원이 되는 중인데요. 간단한 절차만 거치면 돼서 정말 편리한 것 같아요. 신협에서는 현재 이체 수수료 무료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. 요즘 같은 코로나 시대, 언택트 시대에 정말 큰 장점이 아닐까 싶은데요. 신협의 조합원이 되시면 1.4%의 농특세만 과세하는 비과세 상품에 투자가 가능하십니다. 또한 예적금과는 별개로 1천만 원까지 완전 비과세로 출자금에 투자가 가능하십니다. 일반 금융기관에서 15.4%의 과세를 하는 것에 비하면 신협 조합원분들은 아주 큰 혜택을 보시는 겁니다. 저 권다원도 스마트폰을 통해 손쉽게 신협의 조합원이 되어 3천만 원까지 비과세로 투자가 가능한 상품에 투자하겠습니다.